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.
주세요!
안녕하십니까, 먹방BJ 떵개요.
개떵입니다.
네, 오늘 먹방은 또 빵 먹방. 우리 또 여성분들 또 디저트 먹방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남성, 남성분들도 또 디저트 좋아하시잖아요, 여러분들. 저도 디저트 딱 배가 따로 있고 여러가지 빵을 준비, 준비했는데,
오늘은 롯데마트입니다. 롯데마트.
네, 그냥 여러가지 딱
이제 이마트를 이제, 음,
보이는 그대로예요, 그냥 여러분들.
졸업할 때가 돼서 이제 롯데마트를 이제 털러 갔습니다.
네, 오늘도 디저트 먹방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.
잘 먹을게요.
네, 뭐부터 일단 이런 기종빵부터 먹어보자고.
그래.
이게 무슨 초코 같은 느낌인데, 어, 형도 있네?
나도.
먹어볼게요, 이것도.
약간 위에 뭐가 소보로처럼 좀 뿌려있어요.
안에 떡이 있어요.
음!
속 안에 떡 있는 것도 처음이네, 빵이. 떡이랑 빵, 떡이랑 빵이랑 조합이.
와. 진짜 쫀득쫀득하다. 와.
음. 롯데마트 빵이에요, 이번에는. 음. 괜찮다, 나름.
이거 진짜 맛있네요. 맞지?
가격은 싸요. 한 만 칠천 원 하나?
다 해서 만 칠천 원 정도?
찍어 먹어볼까요?
이거 진짜 맛있다.
괜찮다, 그것도.
빵 자체도 맛있어요. 약간 그 소보로 있잖아요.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. 그거랑 딱 돼 있으면 떡이 쫀득쫀득하면서 진짜 맛있어요.
음, 떡이 늘어나. 저 쌍꺼풀 있어요. 제 동생이에요. 그리고,
제가 이거 롯데마트 거야.
와. 막, 먹을만하네요, 그래도. 거의 하루 두 끼 하면 한 끼 먹죠? 랜덤. 어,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것도 신기한 게 있어요. 이거 안에 이렇게 생겼는데, 안에 떡이, 떡, 떡일 것 같아요, 이것도. 좀 더 있다, 이거.
음. 다 하나씩 있네.
밑에 떡이고, 위에 팥이에요. 이것도 쫀득쫀득하고 위에 소보루 같은 느낌이 있네.
예, 흰둥이님이 다섯 개 먹어요.
위에는 소보루 느낌이에요. 팥떡, 소보루. 음, 이게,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?
음. 우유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와.
음, 쫀득쫀득.
이게 쫀득쫀득한 빵이구나.
음.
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빵이네.
아, 또 좋아하니까. 저 빵을 더 좋아해, 쿠키보다. 근데 피자 헛에 파는 점보 쿠키 먹고 싶어요, 한번.
저도요. 나 유튜브 친구분들 반가워요.
음.
와, 진짜 여러분들 팥이랑 우유랑 진짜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음, 이거 맛있다.
음. 음.
네?
뭐지? 나 왜 이렇게 있지? 쫀득쫀득하네요, 그냥. 입안이 쫀득쫀득. <laughs>
떡이 쫀득쫀득 씹히는 게, 어?
어? 어?
어? 아, 따라하잖아.
좀, 어?
따라하나.
아, 아, 형 말투 웃겨요.
화장실 따라와.
아, 형 말투 왜 그런가?
화장실 따라오라고, 어?
<laughs> 아니, 형 말투 들어보면 웃겨요, 그냥. 귀여워요, 그냥. 어?
왜 귀엽습니까?
제 말톤보다 더 웃긴 것 같아. 이건 한번 열어볼게요. 어? 이거 스, 스크림 느낌이네. 스크림 느낌. 흰색 스크림 같은데?
아, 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. 영상은 매일같이 올라가요. 음.
아, 치즈구나. 어떻게 하셨어요? 치즈에, 치즈. 치즈에, 치즈. 아, 치즈 스크림이랑 좀 비슷하나?
턱 아파.
치기, 치즈가 아니라 스크림이에요, 스크림. 치즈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. 스크림이랑. 치즈, 치즈가 이렇게 말랑말랑해? <clears throat> 완전 부드러워요. 우유가 필요가 없어요.
떡이 너무 많다 보니까, 와, 씹는 게 힘들 뻔했어요. 진짜 떡이 그 정도로 쫀득쫀득해요. 와.
현재, 현재. 와, 우유가 필요 없어. 그냥 먹, 목구멍이 잘 넘어가, 이거는. 음.
나 슈크림 진짜 좋아해. 음. 어, 근데 제일 좋아하는.
이거는, 와, 내 진짜 이거 팥떡. 아, 팥떡이 아니라 팥빵. 단팥빵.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.
나이 두 살 차이 스물여섯, 스물넷이요.
이런 거는 우유에다 찍으면 더 맛있거든요. 팥빵은.
아, 나눠 먹어라 하시는데, 저희는 그냥 나눠 먹기도 한데, 나눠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. 음.
음. 우유 맛,
그냥 진짜 정 먹고 싶다 그러면 나눠 먹어요. 그런 거 아니면 자주 나눠 먹진 않아요.
맛있다.
음.
나 이거 초록색 그것도 맛있는데. 완두콩인가?
나 성격 너무 좋아. 응.
맛도 완두콩. 와, 달달하다. 너무 맛있다. 이거 먹어볼게요.
나 이제 거인종 네 명 남았다.
음, 이거 먹어볼게요.
와, 이제 거인종 네 명 남았어.
이런 거는, 여러분들 이런 거는 뭐 그냥 크게 크게 먹으면 돼요. 피자 느낌으로 먹으면 돼요. 피자 느낌, 이거는. 피자 느낌으로 드시면 됩니다, 그냥. 음, 이거 쫀득쫀득하네? 음. 맛있다, 이거.
야, 그것도 많이 쫀득쫀득하냐?
음?
많이 쫀득쫀득해?
괜찮아, 이거는.
응. 턱 아파 불더라. 이거 먹으니까 턱이 아팠어.
만두콩이에요, 이거. 음. 좀 살짝 쫀득쫀득한데 만두콩은 좀 이거 맞네. <clears throat>
피자 느낌으로 접어서 먹어야겠다. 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음.
이게 호박이라 하나? 단호박빵이라 해야 되나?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맘보스라 하죠. 맘보스라 하나?
전라남도 사람, 전라남도.
와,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.
이런 것도 우유에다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음.
<laughs> 제목, 제목 지림.
아니, 갈비빵이에요?
아, <laughs> 무슨 말을 그렇게 저렇게.
그러구나.
나 밀가루 투치해, 밀가루.
근데 빵도 우유 다 떨어지면 못 먹어요. 우유 많이 이제,
좀 아깝다. 아껴 먹어야 된다.
야, 아껴 먹을 수가 없다. <laughs> 우유를 아껴 먹을 수가 없어.
아껴 먹어요. 아, 혼자는 일 더하기 일. 잠을 못 자고, 못 자가지고 눈이 빨개요. 피곤해가지고. 맛있다. 빵.
대신 빵은 그냥 가득 채워서 먹어야 돼요.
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
그냥 입에 가득 차서 먹는 게 제일 좋아요. 와, 대박이다, 그거 진짜.
아, 이거 안 뜯어지네. 아이고. 아, 이거 생크림 느낌? 어, 뭐야, 이거.
응?
아, 생크림. 모카빵이 아니었네요? 모카빵이 아니었어요. 이건 어떻게 먹어? 와우. 생크림 아닌데? 생크림, 그 생크림보다 덜 달아요, 아예. 그냥, 그냥 소스 같은 그 부드러움을 주네, 그냥.
어,
음, 그냥 부드러움을 줘요, 부드러움을. 음.
어. 음,
그 뭐지? 저 빵에 건포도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, 진짜.
음. 어, 홍단입니다, 이제.
이더하기 귀염이 떵개. 그, 건포도 있는 거 빵은 좀 그렇거든. <laughs> 좀 맛없어요.
그 뭐지, 나도 그거 별로 안 좋아해.
저 팔십팔 킬로그램인가 돼요.
야, 근데 이거 소스가 많이 없다?
음.
소스가 많이 없는데? 음, 모카빵이네.
여드름, 여드름 대순이는 오랜만이십니다.
반갑습니다.
말렸다고요?
우리가 말랐어?
난 진짜 살 많이 쪘는데. 뭐고, 채팅창 갑자기. 응? 채팅창 뭐야?
음, 음, 너무 맛있다.
응? 조용한 게 낫죠, 차라리. 네? 시끌벅적한 것보다.
저는 집중해서 먹어야 되거든요. 약간 먹었, 여러분 그러잖아요. 약간 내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정신 사나우면은 좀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안 돼요. 지금 저 진짜 누가 딱 지금 이- 이대로 먹는 게 제일 좋아요.
뭔 차별이래. 응?
가 임마, 어?
<laughs>
다른 나라로 가세요.
집이 없노?
유튜브 친구들 죄송해요.
어? 와, 여러분들 미스테리.
강퇴하느라. 응?
빵 위에 또? 뭐고? 나 이렇게 이게 한, 한 개인 줄 알았거든?
뭐고?
와, 이거 우리 한 개씩 준비하라고 딱 이렇게, 어? 센스가 넘치시네. 빵, 빵집 아줌매가.
야, 야, 근데 우유가 좀 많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.
어? 일단 먹어보면 최대한 먹어봐야지, 일단. 모카. 모카 향인데 엄청 씹히는 게 아삭아삭한 느낌? 음. 안에가 궁금하네.
음, 모카 느낌.
저희가 빵 이름은 다 몰라요. 음. 저희는 빵을 먹을 때 이 생크림을 보고, 아, 이건 생크림 빵이구나. 음.
음,
소보루 이거 묻혀주는 거, 이건 소보루 빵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빵 이름을 모르네.
커피 향이 좀 나요. 그리고 모카 씹히는데 그게 땅콩, 땅콩이랑 좀 들어간 것 같아요. 이거 뭐, 좀 달아, 좀 달아. 음, 진짜 커피 향인데요? 아, 우유를 두 개 필요하겠네, 우유가.
그냥 두 배 사다 했지. 응.
어,
야,
우유가 많이 필요하네. 퍽퍽해가지고.
여러분 퍽퍽해서 물도 없어요. 물 사야 돼가지고. 아.
열심히 하는 거 비해서는 별풍이, 별풍선이 별로 안 터지시네요. 아, 주는 대로 그냥 받는 겁니다, 저희는.
저희요? 아무, 너 별풍선만 생각하면 좀 그러지 않겠습니까?
네, 그게 또 스트레스.
저희가 받는 날에 받고 안 받는 날에 안 받고 그냥 그래요.
생크림.
음료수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목이 메일 것 같아. 이거 생크림 좀만 먹어보고 어, 남겨놨다가 나중에 우유 사서 먹을게요. 이런 건 목이 안 메니까. 응?
와, 생크림 미쳤다, 이거.
일빵이 제일 맛있다. 와.
음. 아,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.
아, 우리, 아, 민현이 오십 개 고마워요.
어, 유해가 어떤 가루가 뿌려졌네.
소보르, 어?
버벌.
야, 이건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생크림이 가득 차 있고 여기에 막 그 소보루가 살짝씩 뿌려져 있어요. 이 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음.
음.
와, 이거 맛있다, 이거. 우유가 필요 없어, 이거는. 그러니까 우유가 필요한 거, 이런 거. 이런 거 퍽퍽해서 우유가 필요한데, 이런 거는 그냥 삼켜져요, 그냥.
우리 홍대영님 오십 개 고맙습니다.
음,
아, 나는 이제 목매서 못 먹겠다. 확실히 진짜 우유가 딱 있어야지 진짜 참 맛있고 진짜 맛있는데 우유랑 빵이랑 섞이면서
망고.
맞지?
응.
확실히 그냥 먹기에는 좀 막 퍽퍽하지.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섞이면서 먹는 거 진짜 맛있어요. 다음부터는 우유를 두 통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좀 아쉽네요. 녹화 끝.